회전초를 흉내내지 않는다고 함.
레킹볼 목소리 바뀐 것 같다. 목소리에서 기계음이 좀 빠진 것 같다. 와, 뭐야, 왜 이렇게 맛있냐? 우와, 개맛있다. <laughs> 제발 바스 1kill만 하자. 와, 진짜 지랄이다 저거 음성. 엠, 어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 이 새끼 누르는 거 깜빡했나 본데?
다시 시작. 이쪽에 적이야.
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님? 아, 일부러 그런 거임. Let's get it. Yeah! 아우! 어? 나이스? 어? 솔전데 저거 뭐야? 아, 저거 메롱이 존나 잘 보여. 미치겠네. 아우! 존나 시원하다. <laughs> 방금 잘못 봤나? 애쉬 800에 그럴 수 있지. 야야야야, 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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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거긴 안 돼. 거긴 엑스칼리버야. 비어서는 씨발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예! 살았어. 너가 아직 제대로 안 봐서 그래. 게임 끝나고 따라와. <laughs> 아이, 정크도 너무 씨. 어? 고마워 고마워. 아이씨. 야야야야. 못 본 척 해야지. 센스 있게. <laughs> 제 이상의 정크. 어, 몰랑이다.
뭐야, 루시오 왜 죽어, 뭐야. 아, 예. 예. <laughs> 아싸, 미친놈 칭호. 너무 좋아. 나 저 친구 너무 맛있어. 얘네 스킬 다 뺐는데 이거?
나를 보지 말아요.
<laughs> 이 새끼 뭐해. 폭탄 뭐해, 병신아. 너무 잘 봤어. <laughs> 봤어. 아니 뭐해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하긴 내가 주어를 잘 못 말하긴 했네. 타이어를 보여달라 해서 나한테 보여준 거니까. 그럴 수 있긴 해. 근데 뭐 파워레인저 대기 중이니? 아니, 존나 멋있네. 아이, 로봇 개새끼. 띠리리리리리 리리리. 아, 되게 옛날 오버워치 하는 느낌이다. 애들 멘탈이 되게 좋네. 원래 이쯤 한 명쯤 이제 팀보이스 지랄할 텐데. 봉인 해제해야겠다 이제. 와, 이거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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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<laughs> 뭐야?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. 우후! 뭐야 이 새끼. <laughs> 나이스. 아우! 나 이걸 매치까지 왔네? 와, 개오랜만이다 매치까지 온 것도. 와우, 꼴리 폴리 빨라발라발라 말레미 마이야. <laughs> 예, 트로피 던진다. 예. 진짜 페페승생승했네. 뭐야 이게 진짜 이렇게 했네? 와, 달긴 하다. 와, 아, 스타디움이 달달하긴 하네. 레벨도 레벨인데 전리품 어? 이거밖에 못 얻었어? 나 지금까지 스타디움 두 판 했니? 아, 예. 아! 으아! 야, 잡았다! 야, 살았다! 죽었다. <laughs>